이쪽도 박수 치면서 놀랜다. 안 들리지? 안 들려. 안 들리면 네가 안 봐. 지나가다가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오라고 하니 당신의 그 말이 생각이 난다. 내 가슴을 자꾸 때린다. 들려오는 소문은 아직도 혼자라는데 남겨진 주의 살고 있다는데 내 곁에 누가 있기에 못 찾아가요. 미안해요 당신 정말 행복해야 해요. 누나 놀래게 해서 미안해. 괜찮았지? 누나 요거는 서비스. 보다가 다가 내 생각나면 널 찾아오라고 하니 당신의 그 말이 생각이 난다. 내 가슴 자꾸 때린다. 들려오는 소문은 아직도 혼자라는데 남겨진 주의 살고 있다는데 이제는 나를 잊어요. 잊어야 해요. 그래도요 당신 정말 그래야만 돼요. 사리에 한 곡만 더 하고 난타러 갈게요. 묻지 마세요 아니면은 고장난 백시계. 뭐가 좋을까? 아, 예? 두 가지 다 부르라고? 그거는 그거는 아재 생각이고 그 내 생각은 하나만 하고 북치려고 그러거든요. 어? 어? 그러면 묻지 마라고 해? 그럼 그래도 박수로 결정을 하자고. 묻지 마세요가 좋다 박수. 고장난 백시계가 좋다 박수. 비슷비슷하네 씨부랄. <laughs> 그러면 저 우리 우리 형님 말 치고 두 개 다 하고 갑니다. 그치? 오케이. 예. 그러면은 먼저 저놈의 세월이나 고장나서 멈춰 있으라고 고장난 백시계. 예. 아무래도 우리 어머니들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게 예, 백 세까지 이, 삼 일만 아프다가 돌아가셔. 예. 빨리 돌아가시면 안 돼요. 그냥 갑자기 칵 돌아가시면 안 되고 이, 삼 일씩은 아프다가 돌아가셔야 멀리 있는 자식들이 찾아온다 그러네. 어, 그거 누나가 이제 아까침에 그 내가 신발 차가지고 미안하게 사과할게. 음, 다 괜찮아지? 혹시 내가 탁 해가지고 어제 저녁에 짝짓기 해가지고 임신한 거 떨어진 건 아니지? <laughs> 진짜 했나 봐 지랄하고 대가리 숙이는 거 보니까. <laughs> 그냥 웃으려고 말 걸어본 거예요. 되게 수수하게 생겼네. 이쪽은 누나는 순진하게 생겼고 선글라스 낀 누나는 좀 까지게 생겼고. <laughs> 자, 그러면 일단은 고장난 백시계 하나 하고 어, 묻지 마세요는 난타 한번 치고 하자고 내가 들어가기 전에 그렇게 하고 어, 이 번 타자 초롱아 엿, 엿 자르지 말고 오늘 봐봐라 앞에 사람들 봐라 얼굴 봐봐라 누가 엿먹게 생겼냐 봐봐줘. 어? 아, 저녁에 팔라고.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말아요. 저녁에 팔라고 지금 자르고 있어. <laughs> 응. 아, 초롱이는 하얀 대가리가 저것도 영리해 그냥 금방 자르지 말라니까 저녁에 팔라고 저거. <laughs> 저 보통 년이 아니야 저거. 눈구멍 봐봐. 고양이 눈구멍처럼 독새가 저랬네. <laughs> 봐봐. 야, 초롱아 눈 돌려봐. 봐봐. 고양이 눈이야. <laughs> 자, 박수 치면서 자, 고장난 백시계 한번 가봅시다. 그리고 노래 끝나면 북장구 준비해 주세요. 음. 그리고 너 그거 터트린 거 가서 어, 끝나고 사요고. 이십오만 원이에요. 예. 음. 어, 이제 아버님 오시라고 전화했구나. 아이고. 어, 어머 이쪽으로 앉으라네. 엄마 저 아버지가 키가 존나게 커가지고 안 보인다 그러네. <laughs> <laughs> 아니 그 모자를 치고 엄마 옆으로 앉혀 아버님을. 어, 아버님 걸로 와셔 그래. 옆으로 괜찮아요. 이제 뭐 옆에 앉으자고 엄마가 지금 연세에 뭐 오늘 저녁에 한번 하자 그럴 거예요. 뭐 할 거예요? <laughs> 그렇지 그렇지. <laughs> 자, 가봅시다. 자, 차렷. 자, 저는 뭐 세월이나 고장나서 멈춰있으라고 차렷 경례 고장난 벽시계 출발합니다. 좋아요. 이리 온나. 세월아 내리는지 돌아도 보지 않느냐. 나를 쓰기 사랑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. 한번 사랑 때문에 일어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를 멈추었는데 저 세월 고장났네. 감사합니다. 짤짤 청춘아 내리는지 모른 척 하고 있느냐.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부정하더라. 둥그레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멈추었는데 저 세월 고장났네.
고장난 벽시계도 멈추었는데 저 세월 고장났네. 사리의 형님. 자, 이제 우리 식구들 나와서 북장구 난타 한번 하고 묻지 마세요 하고 끝나고 자, 선수 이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북장구 출.